제가 양말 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거 두 번 이렇게 해준 다음에, 아니다. 이거 접은 다음에 이거를 여기 안에 집어넣으면 되고, 첫 번째 방법이고요.
네.
두 번째 방법은 그냥 여기 안에 이렇게 <laughs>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.
우와.
저는 티셔츠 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티셔츠가 있어요. 여기가 앞면이고 뒷면이 위로 가게 해서 이 팔과 팔을 이렇게 맞대게 접어주시고요.
팔 길이가
맞대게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 이거를 여기 이렇게 맞게 한 다음 하나, 두 번 접으면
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두 번째 방법 가지고 있어요.
한 가지 방법만 가르쳐 주세요.
네, 이거를 이렇게 맞댄 다음 이렇게 색종이 접듯이 한 다음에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으면 수건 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정사각형인가 직사각형 아니면 정사각형을 이렇게 접어요. 그 다음 이렇게 직사각형 만든 다음에 한번 여기 이렇게 두 번.